안녕하세요. 북리뷰 해주는 남자입니다. 감사하게도 며칠 전 가성비 녹음용 마이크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께 더 좋은 음질의 리뷰로 다가갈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바울의 근현대 해석자들 챕터 리뷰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웨스터홈 교수님의 책 PONP에 수록되어 있는 루터적 바울의 한 초상화라는 챕터를 리뷰해 드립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웨스터홈 교수님은 어떻게 루터적 바울 해석자들을 리뷰하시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Whimsical Introduction이라고 이름 지어진 PONP의 서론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whimsical이란 뜻은 기발한, 엉뚱한, 또한 변덕스러운 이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뜻은 앞으로의 설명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himsical한 이 서론은 한 가지 가상 시나리오로 시작합니다. 웨스터홈 교수님과 친구분 한 분이 세상의 가장 큰 서점에서 바울에 관한 서적들을 찾던 중 루터를 우연하게 만나게 됩니다. 루터에게 바울에 관한 책들을 친구분과 함께 소개하던 중 E.P. 샌더스 교수님과 제임스 던 교수님의 책을 소개하고 루터는 그 책들을 읽어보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흥미롭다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표정을 짓지만 가면 갈수록 알 수 없는 표정을 지으며 아주 혼란해합니다. 이 가상의 시나리오를 통하여서 웨스터홈 교수님은 루터가 샌더스 교수님과 던 교수님의 책을 읽었다면 예전과 다르게 바울을 해석할 수도 있었을 거라는 동정적 관점을 제시합니다. 이러한 동정적인 관점을 제시하는 이유는 루터와 루터적 바울 해석자들, Augustine, Calvin, 웨슬리의 바울 해석을 그들의 시대 상황 안에서 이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루터, Calvin, 웨슬리의 바울 해석은 15, 16세기 로마 카톨릭 교회의 바울 해석에 대항했던 종교개혁의 영향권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바울 해석을 그러한 시대 상황을 떠나서 이해하는 것은 온전하지 못합니다. 많은 critical한 바울 학자들은 이러한 노선을 취하지만 오히려 루터적 바울 해석자들에게 동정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시대 상황의 중요성을 그들의 해석을 묵살해버리는 근거로 사용합니다.
이러한 면에서 동정적인 방향을 취하는 웨스터홈 교수님은 critical한 바울학자들의 기준에 봤을 때는 whimsical합니다. 즉 변덕스럽습니다. 하지만 whimsical한 측면이 하나 더 있습니다. 웨스터홈 교수님의 또 다른 whimsical한 부분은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시대적 상황의 영향을 막론하고 바울을 올바르게 해석한 부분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던진다는 것입니다. 비록 웨스터홈 교수님은 그 질문에 대한 자신의 견해를 서론에서 밝히지만 리뷰를 해드리는 바울의 근현대 해석자들에 대한 여러분의 평가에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웨스터홈 교수님의 견해는 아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럼 웨스터홈 교수님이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의 바울 해석들의 조각을 붙여서 만든 한 루터적 초상화를 소개해드립니다. 총 7가지 논지로 웨스터홈 교수님은 그 초상화를 그려냅니다. 첫 번째 논지는 인간의 본성은 선하게 창조되었으나 죄로 인해 타락되어졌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행동을 할 수가 없다. 그들은 합당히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다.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이 논지에 관해서는 다 동의를 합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로 우리는 우리가 뜻하는 행위에만 책임을 진다. 두 번째, 아담은 그들의 자손에게 죄로 인해 타락한 본성을 물려주었다. 세 번째, 물론 인간은 인간들과의 관계에서 선한 일을 할 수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선함을 추구할 수 없다입니다. 두 번째 논지는 인간은 반드시 신성한 은혜로만 의롭게 되어져야 하고 반드시 믿음으로 반응해야 하며 반드시 이러한 것들이 그들 자신의 어떠한 행위에 의함이 아니어야 한다입니다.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는 부분들은 첫 번째로 갈라디아서에 등장하는 할례를 둘러싼 논쟁을 잘 이해하고 있었다입니다. 두 번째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 세 번째로 칭의를 위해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지 않는 부분들은 칭의와 성화의 구분에 관한 이해입니다. 세 번째 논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믿음의 방편으로, 즉 믿음으로, 은혜로만, 영어로 말씀드리면 by grace through faith, 이것들로 칭의됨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인간이 어떤 것도 자랑하지 못하게 한다. 인간이 자신의 구원에 기여할 수 있다는 잘못된 개념은 창조주 하나님 임재 안에서 피조물을 부적당하게 만드는 추정을 가능하게 한다입니다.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는 부분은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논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자들은 믿는 자들로서 반드시 선한 일들을 해야 한다입니다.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는 부분은 죄인들도 선한 일을 할 수 있다. 하지만 성령께서 가져오시는 중생을 통해 선한 일을 하려고 하는 의지를 생산하셔야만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반영된 참된 선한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지 않는 부분은 어느 선까지 선한 행실이 없는 믿음을 진짜로 볼 것인가입니다. 다섯 번째 논지는 모세의 법, 즉 율법에 관한 것인데 다음과 같습니다. 율법은 부분적으로 인간에게 하나님의 신성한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인지하는 것을 일깨워 주기 위해 주어졌다. 믿는 자들은 율법의 저주로부터 구출되었고 율법의 의식적인 규정을 따를 필요가 없다. 하나님의 성령님을 선물로 주심은 어느 정도로 율법의 윤리적 요구를 충족시킨다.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한 부분들은 첫 번째로 율법의 의식적 요구는 그리스도의 속죄적인 일을 예시, 즉 foreshadow 했다입니다. 두 번째로 믿는 자들은 율법의 도덕적 요구를 충족시켜야 한다. 세 번째로 구원받은 자들은 율법의 저주로부터 건짐을 받음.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지 않는 부분들은 첫 번째로 율법의 안식일을 지킴에 관한 것입니다. 칼빈과 웨슬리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율법의 도덕적 요구의 한 부분이라고 주장하는 반면에 Augustine과 루터는 율법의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율법의 도덕적 요구에 속하지 않는다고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지 않는 부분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어떻게 볼 것인가에 관한 것입니다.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지 않는 두 번째 부분은 율법과 복음의 관계를 어떻게 볼 것인가입니다. 루터는 율법과 복음을 상반하는 관계로 보았습니다. 즉 서로를 떨어뜨려서 보았고요. 칼빈은 반면에 율법이 복음으로 이끌어간다는 연속성이 있는 관계로 율법과 복음을 이해했습니다.
여섯 번째 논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의롭다고 칭함을 받은 믿는 자들의 삶의 현실에 죄가 실제 상황 또는 한 가지 현실, 리얼리티로 남아있는지에 관한 평가에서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들이 직면하지 않을 수 없는 이슈입니다. 여섯 번째 논지에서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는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동의하지 않는 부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Augustine, 루터, 칼빈은 믿는 자들은 이 땅의 삶 가운데 육과 싸워야 한다고 합니다. Augustine은 믿는 자들은 탐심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도 않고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또한 아담의 자녀라고 합니다. 루터는 믿는 자들은 의인임과 동시에 죄인이라고 합니다. 칼빈은 죄는 신자의 삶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죄는 믿는 자들을 다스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반면에 웨슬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죄를 지을 수 없음, 즉 그들은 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하나님의 법들을 어길 수 없다고 합니다. 죄의 능력에서는 자유하나 죄의 욕구들을 계속적으로 싸워 나가야 한다고 합니다. 성화의 목적은 죄의 욕구들을 정복함에 있다고 합니다. 일곱 번째 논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원이 신성한 은혜에 기인됨을 신자들의 믿음에 저항할 수 없는 은혜로 볼 것인지에 관한 평가에서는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들이 직면하지 않을 수 없는 이슈이다. Augustine, 루터, 칼빈, 웨슬리가 동의하는 부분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동의하지 않는 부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Augustine은 지옥으로 예정받는 사람들은 그들이 자유롭게 선택한 것의 결과라고 합니다. 루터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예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인도함을 받았다고 합니다. 칼빈은 비록 지옥으로 예정받는 사람들은 자신들의 선택으로 그렇게 되는 것이나 여전히 믿는 사람의 구원과 지옥으로 예정받는 사람들에 관해서는 하나님의 주권이 구원의 중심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웨슬리는 하나님의 주권은 잘못된 선택을 선으로 돌리시는 섭리에 드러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기회는 모든 사람에게 보여졌으나 그 사랑을 거절하기로 선택하는 사람들만 지옥으로 가는 저주를 받는다고 합니다.
부족한 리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리뷰를 시작으로 앞으로 5주 동안 탐 라이트 교수님의 책 Paul and His Recent Interpretars의 5개 챕터를 리뷰해 드립니다. 다음 주는 두 번째 챕터 Setting the Stage를 리뷰해 드립니다. Thank you for your patience.
I know where we can go.